요한복음 7장 1절에서 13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우리를 미혹한다 하나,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 주간에 요한복음 6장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한복음 7장의 말씀으로 이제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요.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 말씀 초반부에 이 시작 되는 부분에 때와 장소가 분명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소를 보니까 장소는 어디예요? 갈릴리입니다. 그리고 때는 언제냐? 초막절이 가까운 때, 초막절이 가까운 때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 유대로 가지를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여러분 그 큰 명절이 되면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의 디아스포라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특별히 그 유대인들의 3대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흩어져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는데, 특별히 오늘 그 명절 중에 하나인 초막절이 가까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오늘 등장인물을 보니까 예수님의 형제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형제들은 아마도 예수님의 동생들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동생들은 예수님께서 유대로 가실 것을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 동생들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있었느냐, 이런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굉장히 놀라운 표적과 이적들을 이렇게 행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표적과 이적들 때문에 갈릴리 사람들이 반응 자체가 예수님을 향한 그 반응이 달라지게 됐습니다. 예수님 오병이어를 우리가 6장에서 봤는데 6장에서의 오병이어를 보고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랐던 그 사건을 동생들도 이제 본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표적과 기적을 이 변두리인 갈릴리에서만 행하지 말고 이제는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드러내라. 그리고 그것을 어디서 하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서 하라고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명절인 초막절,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그때에 예루살렘에 가서 너 자신을 드러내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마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서울로 가라는 거예요. 가장 많은 서울 한복판에서 그 능력을 좀 드러내라는 거죠. 여기서 보여줬던 오병이어와 같은 표적과 이적을 거기서 행하면 사람들이 놀라고 더 많이 몰려들 것이다. 인기와 명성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동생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을 여러분 좀 보시죠. 3절 4절에 보시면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이곳에 있지 말고 유대 예루살렘으로 가서 거기서 자신을 드러내라, 더 큰 일을 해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내용이 지금 동생들이 굉장히 예수님을 위하는 것처럼 뭐 더 잘 되기를 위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처럼 보여집니다. 근데 그곳은 여러분 어떤 곳이에요? 예수님께서 유대로 올라가시지 않았던 이유는 왜 올라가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지금 위험이 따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올라가시지 않는데 동생들은 예수님을 올라가라고 부추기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동생들의 형제들의 본심이 정확하게 드러나 있거든요. 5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다. 이렇게 말씀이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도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더 위험한 지역으로 올라가라고 하는 그 이유는 여러분 뭐예요? 예수님 더 큰 곳으로 가서 더 잘 되기를 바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유명세를 타면 자기도 어떠한 큰 권력의 자리 하나 정도는 올라갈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그들 스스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 식구들이 한몫 잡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과 태도가 그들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8절과 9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러니까 너희는 올라가는 거예요. 나 올라가지 않겠다. 이렇게 여기 머물러 있겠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직 아버지의 때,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 때가 이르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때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계획과 내 계획대로 내가 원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아직 아버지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시간의 가정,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그분은 성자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때와 자기의 계획대로 움직이지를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미 복음서가 처음부터 시작될 때부터 예수님은 철저하게 자신의 뜻과 자신의 계획대로 움직이지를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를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아주 중요한 성경의 개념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이 말하는 시간 개념이에요. 여러분, 어떤 시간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천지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천지 창조를 한 다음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창세기에서 여러분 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그 이후에 예수님에 대해서 그 언급을 하셨습니다. 원시복음이라고 하는데 벌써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실 것이라고 하는 복음의 이야기를 이미 창세기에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세대가 지나고 수많은 시간이 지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으로 오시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정하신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시는 일을 감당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모든 역사, 인류에게 임한 그 모든 역사가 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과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역사가 해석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은 창세기에서 말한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놀라운 구원의 계획과 창조의 역사가 어떻게 완성되어지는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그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무엇이냐? 정확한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까지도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요? 절대로 내 생각과 계획대로 앞서지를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때에 맞도록 순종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의 육신의 모습으로 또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처럼 막 초조해하거나 불안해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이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이시지를 않아요. 오히려 확신에 차 있고 단호하고 담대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든 때는 어떤 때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가장 힘들 때, 그때는 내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때입니다. 또 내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때 우리가 제일 힘들죠. 하나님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겁니까? 얼마나 더 오랫동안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힘들 때를 많이 경험하게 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 때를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때가 어떠한지를 위하는 기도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예요. 모든 시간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그 계획을 우리가 좀 신뢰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어떠한 초조함이나 불안한 마음이 사라지고 담대하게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말씀 초반부에 그때가 정확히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때가 언제였냐면 초막절이 가까워지는 그때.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큰 명절이었는데 이 초막절의 의미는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 출애굽을 했고 40년 동안 장막을 치고 살았는데 그때를 기념하는 절기가 이 초막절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명절 중에 큰 의식이 있었답니다. 어떠한 의식이었느냐? 제사장이 물을 기로하다가 그 제단에 붓는, 제단 위에 물을 붓는 그런 의식을 그 초막절에 했다고 그래요. 근데 왜 이것을 하느냐? 이것을 기념을 하는 거죠. 광야 중에 우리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석에서 샘물을 나게 하셨던 것을 기억나도록, 우리가 광야에서 죽지 않고 우리에게 물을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기 위해서 이런 의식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 의식을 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하고 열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의식을 보면서 유대인들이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광야의 생활을 할 때도 우리에게 물을 먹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 영원의 구원을 주신 메시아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마음, 열렬한 환호, 그리고 학수고대를 하면서 그분을 기다리고 있었던 그런 의식이에요. 근데 정작 지금 예수님이 그 초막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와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알아보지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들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고 미워하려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 상태를 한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정말 나를 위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내 때를 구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의 때를 구하고 있는가? 내가 원하는 것을만을 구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우리는 구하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정말 어떻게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마치 이런 거죠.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고 했던 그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것만을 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또 내 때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필요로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한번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르기 때문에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섭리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셨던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에 맞는 모습을 철저하게 순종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세밀한 역사를 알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과 태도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에만 잡혀 있었습니다. 초막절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의식에만 빠져 있어서 정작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나와 또 우리 교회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성실에만 매어 있는 우리 모습은 있지 않은지, 우리의 생각과 계획만을 하나님께 요구하고만 있지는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나 자신을 좀 돌아보고 또 우리 교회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때를 구하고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오늘 하루, 무엇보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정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친히 삶의 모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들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위해서만 살아가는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과 때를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할 때는 우리의 욕심만을 채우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맞도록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 동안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간절히 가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과 뜻과 계획을 아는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